여러분 안녕. 오늘은 메이크업을 하고 영상을 찍어봐요, 여러분. 살이 좀 많이 빠졌죠? 지금 한 팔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구 킬로그램 정도 빠져가지고 여기 얼굴살이 거의 다 날아갔답니다. 예전 얼굴 폼이 좀 돌아오고 있어요. 지금 수술한 지 두 달 정도 지났잖아요. 그래서 많이 배가 좋아졌어요. 안정화가 됐어요. 보면은 짜란, 여러분 이렇습니다. 대박이죠? 뒤에서도 보면 뒤에서, 뒤에서 이래요. 허리가 진, 허리를 진짜 많이 파주셨어요, 원장님이. 이렇게 파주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이렇게 딱 됐어요. 이렇게.
볼까요? 좋아요.
아무튼 배가 정말 많이 들어갔어요. 거의 없다시피. 처진 살도 지금 보면은 안에 보정 속옷을 안 입었거든요, 여러분. 이게 진짜 셔링 때문에 더 없어 보이는 것도 있는데 열심히, 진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마음을 먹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 이것도 좀 지금 내려서 찍어서 턱살이 있어 보이는데 이렇게 정면에서 여기가 진짜 많이 빠졌어요. 맞죠? 지금 수술하기 전에 허리 둘레가 뭐였더라? 백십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십육 센티미터가 줄은 거, 십, 둘레가 만 십육이 줄은 거죠. 그리고 몸무게도 진짜 많이 빠졌고, 아, 복부수술도 근데 배수술이랑 크게 다른 점이 없어요. 압박복 입고 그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 다 지키고, 술이, 술이 일단은 제일 금물이거든요. 일단 술을 마시면 안 돼. 저는 술 약속을 가도 저만 술을 안 먹었어요. 술이 일단 제일 안 돼, 안 좋고 드시지 마세요. 술 먹지 말고 후관리 꼬박꼬박 나가고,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귀찮아도 나가야 돼요, 후관리는. 그래야 이 뭉침을 빨리 풀어가지고 복부 사이즈가 확확 줄어들거든요. 수술하고 난 직후에는 뚱뚱해 보일 수가 있어요. 뚱뚱해 보이더라고요, 저도. 그리고 다른, 그래서 관리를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여러분. 수술했다고 끝이 아니에요, 진짜로. 수술하고 끝이 아니라 수술하고 나서부터가 시작이에요. 돈 쓴 만큼 여러분, 돈 낭비하면 안 되잖아요. 돈 쓴 만큼 예뻐져야지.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진짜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제가 요새 많이 힘든, 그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그냥 다이어트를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앉아서 울어봤자 그 울면서 저는 해요. 울면서 천국 계단 탔고, 울면서 등산 가고, 울면서 사이클 타고, 막 울면서 다 하-, 했던 것 같아요.
펴시고.
지압봉 먼저 챙겨드릴게요. 양손 하나씩 잡으시고 주사바늘 쓰기 때문에 멍이나 출혈 생길 수 있고요. 당일 샤워는 두 시간 뒤부터 해주시고 몸을 많이 걸어주세요. 가끔 속이 메스꺼울 때 있어요. 그럴 때는 앉아서 물 많이 드셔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할게요. 문질러 드릴 거예요.
하고 있어요? 네. 이제 십 초 들어갔어요. 이 조금 점점 따끔따끔할 거예요. 이십 초 받았어요. 점점 따끔해요. 울퉁불퉁 나온 부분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 많이 걸어, 걷고 움직여가지고 퍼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어, 욕할 뻔.
아, 괜찮아요. <laughs>
어?
십 초, 십 초 남았어요.
어, 진짜 이상해, 느낌.
어, 점점 이상하죠, 느낌은.
이상해요. 개 아파요.
그 일 분 딱 지났을 때 퍼질 때 따끔해요. 응. 다음에 바로 옆구리로 들어가요.
어.
응, 나머지 일 분 하고 좀 쉴게요.
제 힘줘도 돼요?
아니, 힘 풀고 있는 게 더, 덜 아파요. 응. 계속 숨은 들이쉬고 내쉬고 하는 게 좋고요.
개 아프다.
그렇죠. 삼십 초만 더 받아볼게요. 이십 초 남았어요.
응.
오 초, 오 초 남았어요.
어, 진짜 아파.
그냥 핫팩 올려드릴게요.
어, 어, 후.
잠시만요. 네, 잘 받으.
솔직히 올해 육자를 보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지금 한 달 반? 오십 일 남았나? 새해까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지금 제가 몸무게가 팔십육 킬로그램이니까 그럼 십육 킬로그램을 빼야 되는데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칠십 킬로그램 초반대까지는 아마 힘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칠십 킬로그램 초반대까지는 제가 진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년 동안 진짜 별짓거리를 다 했는데 수술한 게 제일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허리 둘레가 지금 보면은 십육 센티미터가 줄었으니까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처진살이 거의 거의 없어졌어요. 보면은 이렇게 배가 제가 벗어야 돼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너무 좀 서로 그렇잖아요. 배가 이렇게 있으면 예전에는 이만큼 이렇게 처진 살이 이렇게 있었어요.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처진 살이 진짜 하나도 없고 이렇게 들리는 살도 없고 이 팬티를 벗으면은 여기 아주 조그맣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있어요. 처졌다기보다는 그냥 튀어나온 살. 왜냐면 제가 아직까지 팔십 킬로그램이니까 그런 살은 있는데 진짜 여러분 장족의 발전입니다. 제가 팔십육 킬로그램인데 어떻게 이런 그런 핏이 나오겠어요 지금? 아, 뭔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뭐가 궁금하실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아파요. 근데 저는 팔보다는 안 아팠던 것 같아요. 팔 수술보다는 훨씬 덜 아팠어요. 배가 이 면적이 이렇게 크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팔보다 훨씬 덜 아팠고, 팔은 그리고 이렇게 지탱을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사, 움직일 때. 근데 이제 팔 수술을 해놨다니까 이렇게 지탱을 할 때 팔이 너무 아팠어요. 근데 배 수술을 하니까, 했을, 했을 때는 팔이 이렇게 지탱을 해주니까 상대적으로 배에 힘을 써야 될 거를 팔에 힘을 분산을 시켜가지고 좀 덜 아팠던 느낌? 아픈 느낌? 근데 이제 화장실 갈 때는 진짜 힘들긴 했죠. 이게 그 압박복을 보면은 버클이 밑으로 있어요. 밑에 이렇게 잠그는 건데 화장실을 진짜 여러분 이렇게 가요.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앉거든요. 이렇게 앉아가지고 나중에 설 때도 이렇게 짚고 이렇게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진짜 어정쩡하게 화장실 가고 <laughs> 진짜 아파요. 근데 화장실 갈 때가 진짜 누울 때 진짜 곡소리 나거든요. 제가 순수 지방만 육천육백을 뽑았으니까 몸에서 지방만 육 점 육 리터가 나온 거잖아요. 아무래도 대용량이 그 적은 용량보다는 많이 아프거든요. 근데 확실히 살 빠지니까 얼굴이 산다, 맞죠 여러분?
근데 진짜 살 많이 빠져 보이나? 지금 팔십육 킬로그램. 미쳤어. 나 배가 진짜 근데 수술하고 나서 그 수술하고 나서 시너지가 있는지 몰라도 배가 진짜 많이 들어가더라. 네.
많이 빠졌어 진짜. 그러니까 그냥 똑 응. 왜냐면 네가 빠지면 제일 빨리 티가 나는 게 얼굴이다 이가.
근데 배가 진짜 이렇게 수술을 하니까 일상에 어떠한 스트레스가 없어, 배에 대한. 근데 진짜 고통스러워했던 거야, 예전에. 예전에. 그 처진 살이랑 치마 입고 나서 배 했던 거.
안 맞던 치마도 맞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감격했는지 몰라요. 제가 한 살이라도 젊은 나이에 수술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솔직히 부작용은 딱히 모르겠어요. 지금까지는 이렇게 두 번을 했는데 부작용은 제가 무뎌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부작용은 딱히 모르겠고 더 빨리 할걸 이런 후회가 듭니다. 제가 칠십팔 킬로그램 때가 있었잖아요. 그때 요요를 맞지 말고 수술을 그냥 해버렸으면 그때는 어, 사정이 있어서 못했지만 그때 해버렸으면은 지금 아마 오십 킬로그램가 되지 않았을까? 다시 백 킬로그램로 그렇게 되는 상황은 아마 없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더 빨리 못한 게 아쉽지 후회는 없어요, 지금은.